오늘은 온 세상이 기뻐하는 부활절 주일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살아나신 날을 우리가 함께 축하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으로 목격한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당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처음 접했던 이 자들의 이 믿음과 또 용기를 한번 살펴보고 또 우리에게 주시는 큰 은혜와 또 교훈을 또 우리가 누리고자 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부활의 은혜가 우리의 참 소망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무덤에 찾아간 여인들이 나오죠. 아직 동이 트기 전 새벽에 공기는 차갑고 세상은 조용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지 사흘째 되던 날에 두 명의 여인이 슬픔과 사랑의 마음을 안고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라고 불리는 그런 여인들이었습니다. 아마도 생전에 예수님께서 자기들에게 베푸신 그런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고 마지막 예수님의 그 시신을 섬기려고 정성을 다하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무덤을 찾아간 것 같습니다. 마음은 슬펐지만 그래도 예수님에 대한 사랑과 헌신 때문에 이른 새벽길을 그렇게 나선 것이지요. 그런데 이들이 무덤에 이르렀을 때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큰 지진이 나고 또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을 다 굴러 내렸고 그 상황을 본 이 병사들은 두려움에 떨며 그 자리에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무덤을 찾아온 이 여인들에게 부드러운 음성으로 말합니다. 오 절 육 절 보면 이렇게 말하죠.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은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놀라고 두려워하던 이 여인들이 이 천사의 말을 들었을 때에 얼마나 감격했을까요? 아마 눈물을 터뜨렸을지도 모릅니다. 슬픔과 절망으로 가득했던 이 마음에 한 줄기 빛이 비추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는 그 기쁜 소식이 그들에게 전해진 것이죠. 천사는 계속해서 여인들에게 말하죠. 육 절 또 칠 절 말씀 보면 와서 그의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그러니까 천사는 그들이 본 이 빈 무덤을 제자들에게 가서 알리라고 말하면서 이 여인들에게 이제 부활 소식을 전해야 하는 그런 사명까지 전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부활의 이 상황을 제일 먼저 목격했고 또 너희들이 이 상황을 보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 그런 이 사명까지도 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에 여인들은 두려움과 큰 기쁨이 교차하는 그런 마음으로 무덤을 서둘러 떠나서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려갔습니다. 무덤을 찾아갔던 이 그들의 이 마음, 새벽 미명에 그 어둠 속에서 정말 슬픈 마음을 가지고 울면서 무덤을 향해 걸어가던 그 발걸음이 이제는 새벽 햇살과 함께 기쁨에 찬 발걸음으로, 발걸음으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는 순간이었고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는 그런 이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무덤을 달려 쭉 내려오던 이 여인들이 어떤 사람과 마주치죠. 처음에는 아마 누군지 알아보지 못했었던 것 같아요. 오늘 문맥을 보면. 그러나 다정한 목소리로 평안하냐라고 인사를 합니다. 그 사람이. 여인들은 바로 알아봤죠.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예전에 듣던 목소리로 그대로 들리기 때문에. 얼마나 놀랍고 기쁜 순간이었습니까? 구 절에 보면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두 여인들은 기쁨과 경외함으로 예수님의 발을 붙잡고 엎드려서 그 경배하면서 그 예수님을 맞이합니다. 죽으셨던 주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바로 자기들 앞에 서 계시니 이 놀라움과 감사로 아마 눈물을 흘렸을 것 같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이 헌신적인 여성들에게 자신들을 보여주셨고, 그리고 이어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사명을 또 확인시켜줍니다. 천사가 말해주었던 그 사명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십 절에 보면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형제들이라고 하면서 그들에게 가서 자신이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알리고 앞으로 갈릴리에서 다시 만나겠다라고 그런 이 전하라고 하는 사명을 이 여인들에게 이 사명을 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는 예수 부활의 첫 증인들이자 첫 번째로 복된 소식을 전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오늘 이 여인들의 이 역사적인 반전을 이룬 이 첫 증인들, 이 여인들의 이 모습을 우리가 곰곰이 묵상하고 생각하고 있노라면 이 부활 소식을 가장 처음 들은 사람들이 다름 아닌 이 여성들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에 우리가 깊이, 우리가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하는 그런 이 부분이기도 하죠. 당시에 이 여성들의 이 상황을 보면 더욱 그렇습니다. 당시의 여성들의 이 모습은 종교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가장 낮은 위치에 있는 그런 이 사람들의 이 부류에 속했습니다. 특히 증인으로서의 이 자격은 크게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어, 당시 사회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유대인들 사회에서도 법정에서 여성의 이 증언은 신뢰하기 어렵다는 편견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잘 들어주지 않았어요. 여성들이 증인으로 서면. 실제로 이 부활 소식을 들은 예수님의 제자들, 그들의 이 반응을 보면 우리가 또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쉽게 믿지 않는 듯한 그런 뉘앙스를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일 절에 보면 여자들의 이 말을 들은 사도들의 표현이 나오는데 여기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더라. 그러니까 이 여인들이 말하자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더라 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부활이라는 사건 자체가 뭐 역시나 너무 놀랍고 믿기 어려운 점도 아마 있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놀라운 소식을 전해준 사람이 여인들이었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더 이런 반응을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당신의, 이, 당시에 이 여인들의 이 말이 사회적으로 잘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분위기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이러한 인간 이 사회의 통념을 모두 다, 다 뒤집어, 뒤집어, 뒤집으셨습니다. 바꿔놓으셨죠. 부활의 첫 이 목격자요, 또 증언자요, 또 첫 이 선포하는 그런 증거하는 사람을 당시에 사회적으로 낮게 평가되었던 이 여성들을 택하신 것입니다. 십자가의 마지막 순간까지 곁을 지킨 이 여인들의 헌신을 주님께서 기억하셨던 것이죠. 할렐루야. 부활하신 후 가장 먼저 그들에게 나타나 보이심으로써 장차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이렇게 낮고 천하게 여기는 그런 사람도 모두 귀하게 쓰임을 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사실을 우리에게 확인시켜주고 보여주신 사건이다라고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중요한 순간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낮고 천한 자들을, 때로는 약한 자들을 택하여서 가장 놀라운 소식을 전하는 그런 통로로 삼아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소식도 여러분 누구를 통해서 세상에 처음 알리셨습니까? 누구를 통해서요? 당시 사회적으로 가장 천대받던 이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전해주셨고 그들을 통해서 세상에 알리게 하셨습니다. 마치 고린도 전서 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요. 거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이런 이 하나님의 뜻이 이런 역사의 중요한 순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나타났던 것이죠. 오늘, 오늘 이 본문의 모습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등장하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도 세상의 기준으로는 그다지 주목받지 못하는 이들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부활의 첫 증인들로 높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사람의 외모나 어떤 사회적인 지위를 보지 않으시고 그 중심에 있는 믿음과 사랑을 보십니다. 할렐루야. 그 중심을 보십니다.
새벽 어두운데 어두운 상황에 이런 무덤까지 찾아갈 정도로 정말 예수님을 사랑했던 그 여인들의 헌신과 용기를 귀하게 여기셔서 부활 소식을 전하는 그런 영광스러운 사명을 맡기신 것이죠. 따라서 오늘 부활의 첫 증인들이 여인들이었다는 이 사실은 복음 안에서는 어떤 차별이나 소외도 없다라고 하는 것. 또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어떤 차별이나 어떤 사회적인 것들을 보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 그리스도 안에서는 남자나 여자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모두 다 하나입니다. 할렐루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주님을 진심으로 찾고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또 귀하게 쓰임받는다는 사실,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이렇게 주님을 간절히 찾았던 여인들이 역사적인 사건 현장에서 가장 복된 증인들이 되었던 것이죠. 이제 이야기를 통해서 다시 오늘 우리의 자리로 돌아와 한번 생각해 봅니다. 부활절을 맞이한 우리들도 이 부활의 소식을 들은 증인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도 이제 증인들입니다. 우리도 이제 증인들입니다. 비록 직접 이 빈 무덤을 보지는 않았지만 성경 말씀에 증거하고 있는 여러 사실들과 또 우리보다 앞서 믿음을 전해준 수많은 믿음의 그런 선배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또 듣고 믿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부활의 증인으로 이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여러 차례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또 승천하시기 전에 당부하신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할렐루야. 증인이 되어라고 말씀하셨어요. 부활의 증인이 되라고. 초대교회 제자들과 또 그 제자들의 이 증인으로서 또 복음을 받아들인 많은 성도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이 증인으로서 이 말씀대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 결과 오늘 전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이 이 복된 소식을 듣고 주님께 돌아오고 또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 놀라운 복음의 여정의 출발점이 바로 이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이 여인들의 증인으로부터 시작됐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부활신앙을 가진 우리도 그 증인의 사명을 이어받은 줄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은 우리 믿는 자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그 증인으로 세우시는 것이죠. 세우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우리를 불러내어서 빛 가운데 살게 된 우리의 삶 자체가 부활의 증거이고, 이제 우리는 입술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름다운 덕, 즉 복음의 좋은 소식을 세상에 선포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제자들에게 달려가 부활 소식을 전했던 그 새벽의 기쁨을 우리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우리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슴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생생하게 우리의 눈앞에 펼쳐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자마자 주저하지 않고 달려갔습니다. 우리도 진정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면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부활신앙은 그저 가슴 속에만 간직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나누라고 주신 선물입니다. 나누라고 주신 선물입니다. 나누라고요. 선포하라고 주신 선물입니다. 오늘 부활의 기쁨을 맛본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우리가 돌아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담대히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물론 때로는 우리가 이 증인으로 사는 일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상의 여러 가치관들이 또 거기에 또 물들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 마음들, 또 이 복음의 진리를 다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고, 또 우리의 작은 목소리가 또 힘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또 외면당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의 여인들처럼 어떤 경우에는 이 믿지 않는 사람들로 인해서 편견이나 냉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첫 증인들이었던 이 여인들을 우리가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그들이 전한 소식이 처음에는 사람들로 하여금 기우뚱하고 의심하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제자들을 깨우고 또 온 세계를 뒤흔드는 이 복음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그 시작이 이 여인들의 그 증언들로부터 시작했다라고 하는 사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그 사실, 바로 그 메시지가, 메시지가 결국 역사를 이 바꾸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증인의 이 신분이 아니라 이 증언하는 메시지의 능력입니다. 누가 어떤 사람이 아니라 그 어떤 사람이 증언하는 그 메시지의 능력에서 거기서부터 힘이 나온 줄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작은 어떤 이 입술의 외침이지만 우리가 이 전하는 이 부활의 복음은 살아있는 능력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 메시지를 전할 때 함께 하시고 또 듣는 이들의 마음을 다 움직여 주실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증인은 보고 들은 것을 그대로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그 여인들이 제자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했습니다. 주님이 살아나셨다. 우리가 주님을 만났다. 이 한마디면 충분했습니다. 이 복된 소식을 우리는 가서 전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 뒤에 역사하시는 것은 성령님의 몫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그 한마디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이 부활은 이천 년 전에 역사적인 사건이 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 안에 살아있는, 살아서 역사하는 능력입니다. 주님의 부활은, 또 부활하신 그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함께하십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평범한 여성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시고 또 그들을 부활 소식의 첫 증인으로 세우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이 자리에 있는 우리도, 부활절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부활의 증인으로 우리를 세우신 줄 믿습니다. 부활의 첫 증인들이 보여준 이 믿음과 순종, 그 여인들의 이 믿음과 순종을 우리가 잘 본받아서 우리의 삶 속에서도 부활하신 주님을 담대히 증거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의 부활로 인해 영원한 생명을 얻은 우리가, 여러분, 영원한 그 생명의 소망을 우리가 가진 우리가 그 소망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세상에게도 전하는 그 증인이 되시, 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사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부활의 기쁜 소식을 우리가 마음에 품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 아침에 정말 예수님의 발을 붙잡고 경배했던 그 뜨거움으로 우리 또한도 주님을 향한 사랑과 증인의 열정으로서 이 땅을 더 힘차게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기쁨의 소식을 날마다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